눈치 보고 배구할 거면 다 나와. 작전 타임 마이크에 잡힌 한 줄이 그날 저녁 배구 팬들의 타임라인을 통째로 집어삼켰다. 누군가는 숨을 삼켰고 누군가는 스크린샷을 찍어 퍼날랐다. 하지만 코트 안에 있던 선수들에게 그 말은 단순한 명언이 아니었다. 그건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존재 가치가 시험대 위에 올려졌다는 선언이자 최후 통첩에 가까웠다. 세트 스코어 1대1에서 시작된 세 세트, 레드스파크스는 이미 미세하게 균열이 나 있었다. 서브리시브가 흔들릴 때마다 표정이 굳어졌고 블로킹 타이밍이 어긋날 때마다 서로의 눈치를 살폈다. 누군가는 미안을, 누군가는 나이스를 외치긴 했지만 그 말들 사이에는 단절된 무언가가 분명히 있었다. 반면 네트 건너편 원더스의 분위기는 달랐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끊임없이 소리를 냈다. 하나만, 하나만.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언니 때려. 언니 때려. 코트 위에서 쉴 새 없이 쏟아지는 이 말들은 단순한 응원이나 추임새가 아니었다. 서로의 불안을 덮어주고 다음 플레이를 강제로라도 이어가게 만드는 일종의 생존 메커니즘에 가까웠다. 짧은 서브가 코트 앞쪽으로 떨어지는 순간 그는 망설이지 않고 몸을 던졌다. 표승주는 그 중심에 서 있었다. 손끝으로 겨우 건드린 공이 다시 떠올랐고 그 공을 또 다른 동료가 받아 올렸다. 바닥과 유니폼이 부딪히는 둔탁한 소리가 관중석까지 전해졌다. 잡자, 잡자. 따라가. 그 한 랠리 속에 원더스가 살아남기 위해 이 코트에 다시 모인 이유가 다 들어있었다. 레드스파크스 벤치는 점점 싸늘해졌다. 코트에 서 있는 선수들 얼굴에선 점점 생기가 빠져나갔다. 리시브 라인에서는 발이 먼저 나가지 않고 머리로 계산만 굴러가는 듯했다. 레드스파크스의 첫 작전 타임이었다. 그때 울린 타임아웃 부저. 벤치로 들어오는 선수들의 어깨는 축 늘어져 있었다. 시선은 바닥에 혹은 허공 어딘가에 걸려 있었다. 그 사이에 고의진 감독의 목소리가 바로 내려꽂혔다. 오늘 컨트롤 전혀 못해. 배구가 그렇게 어려워? 목소리는 크지 않았다. 그러나 단어 하나하나가 칼날처럼 정확히 박혔다. 자기 역할을 못하니까 우왕좌왕하니까 어렵지. 딴 생각하지 말고 너네 배구에서 자기 포지션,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해야 할 것만 해봐. 왜 각자 하려고 그래, 각자? 말이 끝나자 잠깐의 정적. 그럼 여섯이 모이면 배구가 돼. 누군가는 네 라고 답했지만 그 네라는 대답이 정말로 이해와 공감을 기반으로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이 순간을 얼른 넘기기 위한 습관적인 반응인지 화면만 보고 있는 시청자는 알 길이 없었다. 감독이 본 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사실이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 장면을 두고 한 지도자 출신 해설자는 이렇게 말했다. 오늘 고의진 감독의 작전 타임은 굉장히 거칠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 선수들에게 너희가 왜 프로인지를 묻고 있는 거예요. 포지션이 흔들리고 역할이 불분명해지면 팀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지금 레드스파크스는 여섯이 함께 하는 배구가 아니라 6명이 각자 하는 배구를 하고 있었어요. 고개를 끄덕이는 선수들. 그러나 코트로 돌아갔을 때 변화는 생각만큼 크지 않았다. 서브는 여전히 애매한 높이와 길이로 넘어갔고 짧게 공략하라는 주문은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다. 서브도 선수들이 내가 시작할 때 짧게, 길게, 그냥 때리면 안 된다 해도 아무도 짧은 서브 한 명이라도 때리니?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감독의 말처럼 레드스파크스의 플레이에는 선택의 흔적이 보이지 않았다. 그냥 해야 하니까 때리고 그냥 와서 받으니까 받는 듯한 책임이 흐릿한 움직임들이 반복됐다. 반대로 원더스의 서브는 달랐다. 어느 순간은 네트를 턱걸이하며 떨어졌고 어느 순간은 리시버 라인 사이의 애매한 공간을 정확히 파고들었다. 서브만 잘 공략해도 얼마나 경기하기 쉬우니? 해설자의 탄식 섞인 멘트는 그날 경기의 전술적 핵심을 건드리고 있었다. 한편 원더스 벤치에는 전혀 다른 대화가 오가고 있었다. 좀 여유가 있겠죠 뭐. 다리도 한번 꼬아보고. 여유 섞인 농담이 오가는 사이 또 한 번의 나이스가 터졌다. 수비 라인이 흔들리는 레드스파크스와 달리 원더스는 수비 위치를 미리 잡고 버티려 했다. 디그가 엉뚱한 곳으로 튀기도 하고 블로킹 타이밍이 약간씩 늦기도 했다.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진 않았다. 그러나 그럼에도 코트 위엔 포기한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하나, 둘, 셋, 나이스. 점수가 나도 범실이 나도 원더스는 외쳤다. 서로를 다시 게임 안으로 끌어들이는 주문처럼. 그리고 마침내 경기는 클라이맥스를 향해 치닫고 있었다. 이제 필순 원더스의 오늘 경기 매치 포인트입니다. 확실하게, 확실하게. 관중석도 숨을 죽였다. 하나만, 하나만. 볼이 넘어갔다. 다시 오고 또 넘어갔다 다시 왔다. 짧은 공, 긴 공, 사이드를 타고 흐르는 공까지 그 한 랠리 안에 그날 경기의 감정이 전부 압축돼 들어가 있었다. 레드스파크스는 마지막까지 수비 위치를 제대로 잡지 못했다. 이쪽 갔다, 저쪽 갔다. 해설의 표현대로 그들의 발은 공이 아니라 공이 떨어진 결과를 따라가고 있었다. 반면 원더스는 짧은 공을 보고 짧게 붙고 사이드를 보고 사이드로 따라갔다. 누군가는 다이빙을 했고 누군가는 블로킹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 눈을 부릅떴다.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 공이 네트 위에서 살짝 떠있는 찰나 스윙 하나가 블록 사이를 정확히 가르며 코트 안으로 꽂혔다. 세트 스코어 3대1 원더스 승리. 전자판이 번쩍였다. 3연승 생존 성공. 벤치에서 튀어나온 환호성. 이겼어. 하지만 TV 화면에 잡힌 표승주의 얼굴은 이상할 정도로 담담했다. 안 기뻐 보여. 옆에서 농담 섞인 말이 건네지자 그제야 그는 웃었다. 그리고 인터뷰 앞에 서서 이렇게 말했다. 죽으라는 건 또 없구나, 우리가. 당연히 기분은 좋고요. 경기라는 게 확실히 이기면 희열감도 있고 뿌듯함도 생기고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고 긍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경기 이기자마자 기쁜 감정도 있었는데 와 해체 않아도 된다. 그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그 말 속엔 이 팀이 시즌 동안 짊어지고 버텨왔던 압박감이 모두 녹아있었다. 이날 경기가 특별했던 또 하나의 이유. 바로 표승주의 서사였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그는 레드스파크스 유니폼을 입고 그 벤치에서 웃고 울던 선수였다. 같이 동고동락하던 동료들, 같이 욕도 먹고 칭찬도 받던 코칭 스태프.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상대 벤치에 앉아 그를 견제해야 하는 입장이 됐다. 경기 후 카메라는 자연스럽게 한 장면을 잡아냈다. 그러니까 무릎도 괜찮아 보이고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 잘 지내시죠? 전팀 관계자의 인사였다. 말투는 담담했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복잡한 감정은 숨길 수 없었다. 승주가 이렇게 잘할 줄 알았지만은 역시 승주가 배구를 잘해. 이 짧은 한마디는 팬들의 가슴을 건드렸다. 조금 더 데리고 있고 싶지만 팀 사정상 누군가를 내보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도 좋은 선수니까 잘할 거라고 믿었어요. 그때가 가장 어렵죠. 막상 이렇게 상대 팀 유니폼 입고 우리 상대로 뛰는 거 보니까 마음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이 인터뷰가 방송을 타자 커뮤니티 댓글에는 이런 반응이 이어졌다. 조금 더 데리고 있고 싶지만 내보내야 했다는 말이 왜 이렇게 아프냐. 저 사람도 사람이고 선수도 사람이다. 숫자로만 안 보려고 노력하는 게 팬들의 몫인 것 같다. 한 스포츠 심리학자는 이 장면을 두고 이렇게 분석했다. 프로 세계는 냉정하지만 그렇다고 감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이 너무 많기 때문에 때로는 그걸 숨기고 눌러두고 프로답게 행동해야 하죠. 오늘 전 팀 관계자와 표승주의 대화는 그 숨겨진 감정들이 잠시 표면으로 올라온 장면입니다. 팬들이 그 장면에서 울컥한 이유는 거기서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관계의 연속성을 봤기 때문일 겁니다. 팀은 바뀌었지만 서로를 향한 존중과 애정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
실제 경기 내내 표승주는 마치 두 가지 감정 사이를 오가는 사람처럼 보였다. 이 팀을 상대로는 지고 싶지 않다는 절박함과 그래도 저쪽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너무 잘 안다는 묘한 어색함. 그가 몸을 던져 디그를 살리고 블로킹에 손끝을 얹고 공격 라인으로 뛰어들 때마다 전 팀은 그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답게 막으려 했지만 동시에 누구보다도 진심으로 그를 인정하는 표정이었다. 경기를 지켜본 한 팬은 이렇게 적었다. 이게 바로 프로의 이별 방식 같다. 서로를 위한 최선이 결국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는 거였던 아이러니. 반대로 레드스파크스에 대한 시선은 복잡했다. 감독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해되는데 저 말을 듣는 선수들 마음은 얼마나 복잡할까. 눈치 보고 배구할 거면 다 나와. 이 말은 진짜 명장면인데 동시에 선수들 등에 비수일 수도 있다. 지도자 출신 C 코치는 이 장면을 이렇게 해석했다. 리더십에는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고의진 감독처럼 위기에서 직설적으로 질타하는 방식도 있고 끝까지 감싸면서 자존감을 올려주는 방식도 있죠. 중요한 건 그 안에 신뢰가 있느냐입니다. 오늘 선수들이 정말로 눈치를 보고 있었다면 그건 감독과 선수 사이의 신뢰가 일부 흔들렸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요. 다만 이 한 경기, 이 한 장면만으로 그 관계를 단정 짓는 건 섣부르죠. 시즌 내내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으니까요. 레드스파크스 벤치에 잡힌 또 다른 장면도 화제가 됐다. 너네가 은퇴하고 저 팀 갈래? 너네 프로 선수들이야. 이 멘트를 두고 팬들의 해석은 둘로 갈렸다. 야, 도 넘은 거 아니냐는 반응과 그래도 저 정도 각성시키려고 하는 거다라는 반응. 진짜 오늘 너무한다, 진짜. 하지만 한 베테랑 팬은 조용히 이렇게 정리했다. 그 말이 맞느냐 틀리냐를 떠나서 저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간 게 더 문제다. 지도자는 마지막 카드를 꺼낸 거고 선수들은 이미 그 전에 스스로 깨어났어야 했다. 결국 원더스 3연승, 레드스파크스의 뼈아픈 패배. 이날 경기는 숫자로만 남지 않았다. 그 뒤에는 감독의 날선 질타, 선수들의 헐떡이는 숨, 전 팀과 재회한 한 선수의 흔들리는 눈빛, 그리고 화면 너머에서 그 모든 걸 지켜보는 팬들의 복잡한 한숨이 겹겹이 쌓여 있었다. 경기가 끝난 뒤 표승주는 다시 한번 이런 말을 남겼다. 예전에 저랑 지금의 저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이길 수 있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배구는 세터의 판단일 수도 있고 공격수의 선택일 수도 있고 한두 개 차이가 정말 승패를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한두 개의 포인트, 한두 개의 선택. 그 차이가 팀의 연승을 만들고 누군가의 이적을 정당화하며 또 다른 누군가의 리더십을 시험대 위에 올려놓는다. 그날 경기장에 울려 퍼졌던 말이 하나 있다.
경기 안 끝났어. 하나씩, 하나씩. 그건 단지 그 세트, 그 경기를 향한 주문이 아니었다. 시즌을 버티는 팀에게, 자리를 지켜야 하는 선수에게, 그리고 여전히 이 세계에서 버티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건네는 말처럼 들렸다. 배구도, 커리어도, 인생도. 정말 중요한 건 결국 눈치보다 용기, 포기보다 한 걸음, 그리고 남들 시선보다 자기 위치에서 해야 할 일을 끝까지 해내겠다는 마음인지 모른다. 그날 전광판이 보여준 건 원더스 생존 성공 이라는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실제로 코트 위에서 쓰인 이야기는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치열했다. 그리고 팬들은 알고 있다. 이런 경기가 쌓일수록 언젠가 다시 새로운 한 줄이 탄생할 것이라는 걸. 그때 그 작전 타임, 진짜 모든 걸 바꿨다.